할렐루야. 네, 우리 주신교회 예배 오신 여러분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뭐 예배 방식이 조금 바뀌었죠? 네, 새로운 방식으로 또 하나님을 예배할 때 하나님의 은혜를 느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전에 제가 사역으로 참 많이 바쁠 때, 뭐 지금도 바쁘지만 무엇보다도 마음이 쫓길 때 그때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사계절이 뚜렷한 것도 참 피곤하다라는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반팔을 입고자 했더니 또 긴팔을 꺼내라고 하고, 긴팔을 입고자 했더니 또 외투를 입으라고 하고, 뭔가 계절이 나를 등 떠미는 듯한 어, 그러한 생각들을 하게 될 때가 있었습니다. 옷장 정리를 해야 되는 것도 참 불편하다 느꼈던 적도 있어요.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바쁘기 때문이에요. 시급하고 급급한 것들이 많기 때문에 그 계절을 누리기보다는 계절 가운데 쫓김은 당했던 순간들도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계절은요, 시간이 흐르고 있음을 인지하게 해줍니다. 그뿐만 아니라 우리의 인생이 무엇인지를 철마다 보여주는 것이 계절입니다. 하나님은 천하 범사에 다 때가 있다고 말씀하시죠. 태어날 때가 있으면 소천할 때가 있고, 뿌릴 때가 있으면 거둘 때가 있고, 아플 때가 있으면 회복될 때가 있고, 지켜야 할 때가 있으면 허물어야 할 때가 있고, 떠날 때가 있으면 만날 때가 있고, 잃어버릴 때가 있으면 찾을 때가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시간에 이, 이 세상에서 영원한 삶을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한 시간 안에 살아가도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어진 것을 보게 됩니다. 폴 틸리히가 쓴 인생의 사계절이라는 책을 보면 우리의 인생을 봄, 여름, 가을, 겨울로 표현하고 그때에 맞는 삶의 지혜를 갖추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벌써 가을이 지나가는 것 같아요. 겨울이 다가오고 있죠. 어, 이번에 비가 온 다음에 날씨가 조금 더 추워진다고 하는데 금방 겨울이 찾아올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은요, 사도 바울이 겨울이 찾아오기 전에 준비해야 할 것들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우리의 겨울에도 우리가 미리미리 준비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인생의 사계절의 책에서 보면 가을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참 지혜롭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즐기거나 변명하는 계절이다.
뿌린 대로 거두는 것이 하나님의 법칙이기 때문에 추수의 계절에 하나님 앞에 열심히 씨앗을 뿌린 사람들은 그 열매를 거두며 즐길 수 있는 계절이지만, 하나님 앞에서 게을렀고 하나님 앞에서 성실하지 못했던 사람들은 변명하는 계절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또한 겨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겨울은 준비된 사람의 계절이다. 추운 겨울이 올 것을 알고 미리 준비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어요. 준비된 사람은 추운 겨울이 또 다른 기회의 계절이지만, 준비가 되지 않은 사람은 밤이 길고 추운 날씨에 그저 웅크리고 주저앉을 수밖에 없는 계절이기 때문에 준비된 사람의 계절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가을을 지나는 이 시점에 하나님 안에서 한 해를 돌아보며 참 감사했던 것은 변명의 계절이 아니라 즐기는 계절로 주신교회가 함께하고 있다라는 사실에 참 감사함을 느낍니다. 불과 몇 개월 전까지만 해도 교회 장소가 없었죠. 사모랑 함께 기도하고 육 개월 동안 장소를 찾아 헤맸던 장소만 거의 백 군데가 넘습니다. 지하철역에 내려서 부동산 사장님을 만나고 갔더니 교회여서 안 된다, 장애인들이 와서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는 얘기만 백 번 이상 들은 거예요. 그 가운데 기도하며 하나님이 이 남위례에 가장 좋은 장소를 주셔서 이제 함께 교회, 교회에서 아름다운 장소에서 예배할 수 있음에 참으로 감사함을 느끼고, 벌써 개척한 지 구 개월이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 시간 동안에 실은 아, 내가 무엇을 시작했구나라는 것을 실감하게 되더라고요. 개척도 어려운데 장애인과 함께하는 교회를 하나님 비전을 주셔서 함께하게 됐는데, 장애인 교회를 탐방하고 장애인 인식 개선 강의를 준비하고 장소가 없었던 아임히얼 공동체가 이곳에서 발달장애인과 함께 기쁨으로 예배하는 것들을 보며 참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 또한 아임히얼 공동체 가운데 올해에 수아 가정을 보내주시고 제인이 가정을 보내주시고 또 다음 주에도 한 가정을 찾아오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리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아임히얼 발달센터에도 은혜를 주셔서 처음 하는 사역이라 쉽지 않을 수 있었는데 이 월수금에는 원장님 이제 외부 강의를 나가시고 또 송파 장애인 부모연대와 엠오유를 맺어서 다음 주부터는 여섯 가정이 발달장애인 자녀를 둔 여섯 가정이 함께 또 상담에 임하게 되고 사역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며 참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성도님들의 간절한 기도 덕분입니다. 특별히 가을이라는 계절에 변명보다는 하나님 안에서 주신 교회를 바라보며 마음껏 즐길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제 다가올 겨울을 준비해야 되는데 하나님이 창조한 동물들을 보면서 그 지혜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추운 겨울이 찾아올 때 동물들이 생존하기 위한 대표적인 방법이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방법은 무엇이냐면 겨울잠을 자는 거예요. 이 추운 겨울에 먹이를 찾기가 힘든 가운데 에너지를 함부로 소모하면 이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사냥을 하지 못하면 죽음을 당할 수도 있는 거예요. 이 에너지를 다 소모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불필요한 에너지 소모를 최소화하는 방법으로 잠을 택하는 거예요. 푹 자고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따뜻한 계절에 다시 사냥을 하며 이 삶을 유지하는 것이죠. 두 번째 방법은 털갈이입니다. 두꺼운 털이 자라나게 함으로써 추운 날씨에 체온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을 동물들이 택하고 있죠. 그리고 마지막 방법은 철새와 같이 따뜻한 지역으로 먹이를 찾아 떠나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동물들도 보면요, 이 추운 겨울을 맞이해서 어떻게 살아갈지 어, 지혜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주신교회 성도 여러분, 겨울이 다가오고 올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시점 가운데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 겨울을 맞이하며 준비했던 방법들을 바라보며 하나님 말씀 앞에서 겨울을 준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이 바울의 배경을 보면요, 사도 바울은 지금 감옥에 있는 거예요. 에이디 육십사 년 로마의 대화재가 났을 그 당시 때에 황제였던 네로가 이 모든 대화재가 그리스도인 때문에 되었다고 누명을 씌웠습니다. 그래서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공공의 적이 됐죠. 박해의 대상이 됐습니다. 그러한 적대적인 분위기 가운데 바울을 대적하는 사람들이 바울을 투옥시킨 거예요. 하나님을 전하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고 해서 이 감옥에 갇히게 된 것입니다. 이 차 로마의 이 투옥된 바울은요, 사도행전 사 장 육 절에 보면 자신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얘기하죠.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이 전제와 같이 부어진다는 것은 내가 이제, 이제 이 떠날 시간, 이 땅에서 떠날 시간이 가까웠도다. 이 사도 바울은 무엇을 얘기하고 있냐면 실질적인 계절의 겨울이자 자신의 인생의 겨울, 인생의 막바지를 겨울로 얘기해 표현하는 거예요. 인생의 겨울을 맞이하면서 어, 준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첫 번째 준비한 사항이 뭐냐면 우리 십일 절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내가 올 때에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인생의 겨울이자 계절의 겨울을 앞두고 사도 바울이 말한 것은 무엇이냐면 마가를 데리고 오라 이야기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요, 사도 바울은 인생의 겨울, 자신의 마지막에 임하면서 이 사람들을 쭉 나열하고 있어요. 저희가 오늘 봉독한 말씀에는 열여덟 명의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한 사람 한 사람 떠올리면서 감사한 마음을 표현하기도 하고, 자신을 배신하고 떠나간 사람, 대적했던 사람들을 떠올리면서 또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인간관계를 정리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여러분, 바울이 전도하면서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림 바 되어 그 비전을 가지고 나아가는 사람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붙여주는 사람들도 많았지만 실은 그것이 힘들고 지쳐서 떠나갔던 사람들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십오 절 말씀을 보면 아시아에 있는 모든 사람이 나를 버린 이 일을 내가 안 하니, 모든 사람이 자기를 버렸다고 하죠. 디모데후서 사 장 십육 절에 보면은 사 장 십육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처음 변명할 때에 선교 사역을 처음 시작할 때에 나와 함께한 사람이 없고 다 나를 버렸으나 그러나 저희에게 허물을 돌리지 않기를 나는 원하노라.
아멘. 보면은 자신이 많이 버림받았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실제로 교회에 올 때도 보면요, 교회의 목적은 여러 가지 이유로 옵니다. 가장 대표적인 목적이 복받기 위해서 어, 오죠. 어, 내가 잘 되기 위해서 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단계를 넘어서 하나님의 비전을 따라 나가야 되는데, 그러한 부분들이 부담스럽고 힘든 분들은 교회를 옮겨 다니고 떠나게 되는 경우들도 종종 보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요, 이 복음 사역을 전하는 가운데 모든 사람들이 나를 떠나가는 아픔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누가만 마지막 순간에 함께 있게 하셨죠. 하지만 하나님은요, 그때에 맞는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더하시면서 사도 바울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할 수 있는 사람들을 붙여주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인간관계를 인생의 겨울이자 계절의 겨울에 사도 바울은 돌아보면서 특별히 강조한 사람이 있는데 그게 누구냐면 바로 마가입니다. 마가를 내게 데려오라 이야기하죠. 이 마가가 누구냐면 안디옥 교회에서 파송한 바나바와 바울과 함께 일 차 전도여행을 떠날 때 함께 참여한 인물이에요. 바나바의 조카뻘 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오순절 누구의 다락방이라고 하죠? 마가의 다락방이라고 하잖아요. 그 마가예요. 이 마가의 다락방의 그 마가. 그런데 이 마가가 일 차 전도여행 중에 밤빌리아 지역 버가라는 도시에 갔을 때 이 선교지를 이탈하고 전도 여행 중에 이탈하고 혼자 예루살렘으로 가버린 거예요.
이 사건 때문에 이 사도 바울과 바나바가 굉장히 크게 싸우게 됩니다. 우리 사도행전 십오 장 삼십구 절 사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구브로로 가고 바울은 실라를 택한 후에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에 부탁함을 받고 떠나더라. 이 보면은 심히 다투어 갈라선 거예요. 바울과 바나바가 어떤 관계냐면, 여러분, 바나바 없이 바울이 없습니다. 바나바는 거의 바울에게 영적 스승과 같은 존재예요. 함께 전도여행을 하는 최고의 동역자였습니다. 자기의 존재 가치를 알아봐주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누구 때문에 싸우죠? 마가 때문에. 마가 때문에 싸워서 이 바울은 안 된다. 이 바울의 마음에서는 완전 아웃된 거예요. 전도 여행 중에 포기하고 간 사람, 이 사람은 안 된다. 그리고 바나바는 다시 기회를 주자. 이 문제를 가지고 싸우게 되고 갈라서게 됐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실은 바울에게는 자신의 사역에서 가장 큰 좌절감을 맛보게 한 사람이 마가인 거예요. 본인만 떠난 것이 아니라 이 사건을 통해서 바나바까지 떠나게 됐던 것이죠. 그럼 얼마나 큰 상처일까요? 근데 이 인생의 마지막에 마가를 데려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주신교회 성도 여러분, 이 계절의 겨울 앞에 어, 우리가 나에게 상처 준 사람, 때로는 내가 용서해야 할 사람, 그러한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고 기도의 자리에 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회복과 치유를 더해 주시는 것입니다. 사도, 사도 바울은 마가를 데려오라 하면서 뭐라고 그 뒤에 붙이냐면 그가 내게 유익하니라. 인생의 계절 겨울, 하나님 나라에 갈 그 시점에 돌이켜 봤을 때 마가는 나에게 가장 큰 상처를 준 사람이고 가장 큰 갈등을 유발시킨 사람이지만 이 사도 바울이 하는 고백이 뭐냐면 그가 나에게 가장 유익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아픔의 문제를 가지고 있을 때 그때서야 나의 힘으로 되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매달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주어지죠. 전적인 하나님께 의지하는 상황들이 주어지게 됩니다. 마가가 아마 사도 바울이 그런 사람이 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혹시 우리의 인생 가운데 가장 힘들었던 순간이 어디, 언제입니까? 그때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때가 우리가 하나님을 가장 전적으로 의지했던 순간이 될 수 있고 그로 인하여 우리는 하나님으로 더욱더 충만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사람을 용서한다는 것은 어렵습니다.
사람의 성품이 그렇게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몇몇 신학자들은요, 용서는 하늘의 성품이다 이야기해요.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하늘의 성품이다. 사람의 연약함으로 용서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언제 용서할 수 있느냐? 그것은 나 같은 죄인을 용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때, 그분의 성품을 경험할 때, 야, 나 같은 사람도 주님이 용납해 주셔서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구나. 이것이 전적으로 믿어질 때 나에게 상처 준 사람, 나에게 아픔 준, 아픔을 준 사람을 용서할 수 있는 자리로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추운 겨울 올 한 해를 잘 돌이켜보면서 내 안에 혹시 상처로 인하여, 아픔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가리우게 만드는 것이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쏟아내고 나 같은 죄인도 용서하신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용서와 화해와 회복이 넘쳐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사도 바울이 부탁한 것은 십삼 절 말씀인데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올 때에 내가 드로아 가보의 집에 둔 겉옷을 가지고 오고 또 책은 특별히 가죽 종이에 쓴 것을 가져오라. 아멘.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 가보의 집에 둔 겉옷을 가지고 오라 이야기하죠. 이 겉옷, 유대인들이 입는 옷은 대표적으로 다섯 가지인데 속옷, 겉옷, 허리띠, 터번, 샌들입니다. 이 터번은 모자 같은 거예요. 예, 이 다섯 가지인데 그 중에 특별히 겉옷을 가져오라. 이 사진에 보면은 이 겉옷이 나와 있죠. 예, 이, 이 겉옷을 가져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의미는 일 차원적 의미는 추운 겨울에 지하 감옥에 있기 때문에 추운 거예요. 어, 그리고 내가 하나님 안에서 함께 전도여행 때 사용했던 겉옷, 그 은혜의 도구를 갖다 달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팔레스타인 지방에서는요, 이 겉옷 자체가 뜨거운 날씨에는 이 해를 가려주는 그러한 역할을 하고 햇빛이 없는 추운 밤에는 목포나 이 담요 같은 역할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한 일 차원적인 의미가 있고, 두 번째 의미는 무엇이냐면 성경에서 말하는 이 겉옷은 영적인 능력, 신분을 상징합니다. 이 옷 자체가 능력과 신분을 상징했던 하나의 신분증 같은 것입니다. 이 사진에 보면 특별히 마지막 끝에 뭐가 달려있죠? 이렇게 늘어져 있는 게 있죠. 끝에 늘어져 있는 거. 이걸 뭐라고 하죠? 맞아요. 이거 술이라고 해요. 이 술은 그 사람의 신분을 상징하는 것과 마찬가지였습니다. 이 술을 보면서 하나님의 계명을 기억하고 준행하고자 만든 것인데 그 사람을 만진 것과 동일한 거예요. 그래서 저 술은 함부로 만지면 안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을, 그 사람의 존재를 만진 것과 같은 것이죠.
열두 해 동안 혈루증을 앓은 여인이 예수 그리스도의 무엇을 만지, 만지죠? 겉옷, 옷깃을 만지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 옷깃을 만졌다는 것이 이 의미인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존재 자체를 만진 것입니다. 요나단이 다윗에게 겉옷을 준 것 역시 이제는 왕위를 물려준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고, 다윗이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사울의 어디를 자르죠? 동굴 안에서 옷자락을 자르잖아요. 그것은 어떤 의미냐면 사울을 죽일 수 있었다라는 의미예요. 그 옷자락, 그 술을 잘랐던 것입니다. 회개할 때 보면은 겉옷을 찢는 게 성경에 나오죠. <clears throat> 자기의 마음, <clears throat> 자기의 존재를 이 찢는, 자기를 찢는 행위고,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갑절의 영감, 엘리사가 엘리야에게 이 갑절의 이 은혜를 구했을 때 엘리야가 준 것이 바로 겉옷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겉옷은 실질적인 능력, 하나님의 은혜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이 사도 바울은 죽음을 직감하고 있는 이 시점에 겉옷을 가지고 오라 이야기한 것은 아마 디모데에게 승계 작업을 하고 싶었던 것이 아닌가. 또 한편으로는 나의 존재, 하나님, 내 안에 계신 하나님, 내게 능력 주시는 분을 바라보면서 이 겉옷을 챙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부탁한 게 있는데요. 우리 십삼 절 말씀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올 때에 내가 드로아 가보의 집에 둔 겉옷을 가지고 오고 또
책은 특별히 가죽 종이에 쓴 것을 가져오라. 아멘.
아멘. 책은 특별히 가죽 종이에 쓴 것을 가지고 오라 이야기합니다. 그 당시 때 이 책은요, 두루마리처럼 말아서 보관했기 때문에 부피가 크고 무겁습니다. 지금 실은 우리가 이 성경책 들고 다니는 것도 무겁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핸드폰으로만 하기도 하는데, 실은 그 당시 때는 이 두루마리처럼 말았기 때문에 부피가 굉장히 컸습니다. 이 사도 바울은요, 인생의 마지막 겨울에 앞두고 하나님의 말씀을 갖고 오라고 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온 맘 다해 사랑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주신교회 성도 여러분, 올 한 해도 수많은 말씀을 들었죠. 여러분 안에 어떠한 말씀이 남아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살아갈 때 말씀이 내 앞을 인도한다, 말씀이 내 발의 등이고 내 길의 빛이다 라는 것을 꼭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제 안에는요, 지극히 작은 자에게 행한 것이 예수님께 행한 것이다. 그 말씀이 계속 내 마음에 있습니다. 지극히 작은 자에게 행한 것이 예수님께 행한 것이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임하면요, 우편에 양이 있고 왼편에 염소가 있죠. 양에 있는 무리들에게 얘기해 주죠. 너가 배고픈 자에게 먹이고 헐벗은 자에게 입히고 지극히 작은 자에게 행한 것이 나에게 행한 것이다. 그것이 예수님께 행한 것이다 이야기하죠. 너희가 잔치를 할 거면요, 장애인에게 하라고 해요. 왜냐하면 너희가 베풀어준 장치를, 잔치를 보답해 줄 수 없는 사람한테 잔치를 행하라. 그러면 누가 보답해 주죠? 하나님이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두 말씀이요, 저의 이, 이 지금 시월달, 구월달 계속 내 마음 가운데 있습니다. 먹을 때든지 누군가를 만날 때든지 그 말씀이 주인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주신교회 성도 여러분, 수많은 말씀의 자리에 설 때에 이 자리에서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온 마음 다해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좋은 땅으로 받을 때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맺는 거예요. 우리가 이 주신교회를 세울 때요, 여러분, 부족한 한 종으로 인해 된 게 아니죠. 모두가 기도했죠. 결국은 한 아이가 아팠던 것이 이러한 교회로 세움받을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열매죠. 그러한 말씀을 사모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아멘. 너무 귀하죠. 하나님의 말씀이요, 살아있대요. 여러분, 저는 이게 너무 믿어집니다. 하나님 말씀 살아있어서요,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해서요, 우리의 혼과 영과 관절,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뜻을 판단한다. 하나님의 말씀의 인도하심을 받으면요, 고통과 좌절과 아픔의 순간에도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길이 열리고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살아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런 말씀을 처음에 들을 때는 어디로 듣죠?
귀.
귀로 듣고, 맞죠? 귀로, 네, 눈으로 듣고, 머리로 우선 이해를 또 하죠. 그리고 머리로 이해한 다음에 무엇으로 느끼죠? 마음, 맞아요. 가슴으로 느끼고, 가슴으로 느낀 게 유지가 되면 어디가 움직이죠?
손과 발로 움직이는 거예요. 이성적으로 머리로 들으면서 가슴으로 감동받고 내 삶의 자리에 말씀이 신체화되어서 손과 발이 움직여지는 삶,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가는 삶, 그 복된 삶이 되는 인생의 겨울, 계절의 겨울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